교대곱창 2층집 말고 다른 교대 앞 핵존맛 핵맛집입니다. 14번 출구 앞 소문난 쭈꾸미 꼼장어입니다. 들어가시죠. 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신대장의 신슐랭 가이드입니다. 교대역 14번 출구 앞에 있는 2층집 사거리에 위치한 아재력 넘치는 살아있는 비아그라 산꼼장어집입니다. 함께 들어가시죠. 차림표는 다음과 같습니다. 뭐가 참 많죠. 산꼼장어 중짜로 시킨 뒤 쭈꾸미나 닭발 정도를 추가해주면 이 집 주문의 표준이 되겠습니다. 먼저 반찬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형님들. 구수한 미역국에 콩나물, 부추, 순두부 정도 나옵니다. 이 집 요리들은 숯불 바로 위에서 요리되는 것들이라 숯불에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요. 비장탄만 씁니다. 드디어 살아있는 비아그라인 산꼼장어가 나왔습니다. 저렇게 불 위에 올려서 가위로 싹둑싹둑 자르니 에일리언처럼 꿈틀거리죠? 정말 아름답습니다. 숯불 바로 위에서 굽는 요리니 계속 뒤집어줍니다. 슬슬 안에서 조개 혀같이 쭉 나오는 게 정말 이쁘네요. 이제 다 구워졌으니 인스타충답게 인증을 합니다. 장어류는 역시 꼬리부터 먹어줘야 하죠. 정말 쫄깃합니다. 이 집 꼼장어구이는 저렇게 깻잎을 한 장 준비하여 초장 베이스로 만든 소스에 꼭 찍어서 깻잎 위에 올린 뒤 부추를 올려 쌈을 싸서 먹으면 정말 환타지입니다. 소주가 절로 들어가는 미친 아재력이 느껴지십니까? 진짜 삼겹살 곱창과는 비교 못하는 구수담백함이죠. 형님들도 한번 와보셔서 특제 소스에 찍어 드셔보세요. 작살납니다, 레알. 자, 이제 두 번째로 시킨 메뉴인 쭈꾸미 구이입니다. 쭈꾸미 볶음은 어디 가도 많이 먹을 수 있으니 숯불 위에 직화구이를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쭈꾸미를 간단히 손질만 하고 통째로 넣을 줄 알았는데 양파와 같이 양념이 버무려서 잘려 나오네요. 매콤하긴 한데 저렇게 숯에 직접 구워 먹으니 양파 향도 너무 좋고 매콤함에 불맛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. 아까 그 소스에 찍어도 맛있고 안 찍어도 맛있는 쭈꾸미 구이와 함께 한잔합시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네이버 지도에 소문난 쭈꾸미 꼼장어 검색하시면 나옵니다, 형님들.